안녕하십니까. 2019년에 첫 번째 프로젝트로 팔굽혀펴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부터 어좁이인지 머리가 큰지 그런 얘기들이 아주 많았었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영상도 그렇지만 굉장히 어깨가 좁아 보여요. 근데 100일 동안 팔굽혀펴기를 하루에 100개씩 하면은 어깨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영상은 안 올리고 그
하이퍼랩스.
하이퍼랩스로 100개씩 하는 거를 딱딱딱 끊어서 5일에 한 번씩 올려서 처음에 어깨 넓이 재고 5일마다 변화, 그리고 최종 100일 됐을 때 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한번 지금 재주세요. 아, 너무 좁아 보인다. 자,
48, 49.
딱딱 정확하게 쟀어?
네, 49요.
49?
네.
야, 오, 이거 태평양 같은 어깨네. 자, 지금도 뭐 태평양 같은 어깨, 뭐 이렇게 좁아? 49? 49입니다. 49. 지금 49고, 자, 하루에 팔굽혀펴기 100개. 아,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는 100개씩 했는데 지금은 10개만 해도 지금 손이 후달리는데, 이거 아이템 준비했으니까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프로젝트 Let's go! 팔굽혀펴기는 원래 100개씩 100일 동안 하기로 했었었는데, 영상에서도 그래서 어제 해보니까 30개만 해도 팔이 후덜거려가지고 50개로 시작해서 하루에 한 개씩 늘려가서 100일 동안 마지막 날은 150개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평균치가 똑같이 100개, 하루에 100개 하는 걸로 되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50개 했는데 지금 팔이 후달후달거려가지고 지금 일상생활이 힘듭니다. 지금 폰 들고 있기도 힘들어요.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5일에 한 번씩 어깨 넓이의 변화 지켜보시죠. 이렇게 보여요.